네, 안녕하세요. 전망 좋은 집 이한채 차장입니다. 자, 오늘은 소사역에 있는 두 개 동짜리 지하주차장 있는 도보로 한 삼, 사 분이면 역까지도 갈 수 있는 초역세권 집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 지금 두 개 동 중에 한 개 동 거의 끝났고요. 두 번째 동에 모델하우스 오픈했습니다. 여기의 특징은 뭐 거실 엄청 크고 주방 엄청 크고 이러진 않지만 방 세 개가 모두 커가지고 역세권 원하시는 분들 중에서 자녀가 두 분이신데 금액적으로 조금 저렴하게 각방 침실 생활 가능하게끔 하고 싶으신 분들 꽤나 많은데, 평수가 넓어지면 금액도 높아지지만 그래도 여기는 방들 사이즈가 좋기 때문에 소사역에 있는 것 치고는 삼억 오천도 안 되는 분양가라던가 여러분들 뭐 풀 옵션이라던가 이런 부분까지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메리트가 굉장히 있는 곳입니다. 여기는 풀옵션으로 지원이 되는데 그 부분은 여러분들 실입에 맞춰서 뺐다가 아니면 넣었다가 뭐 이렇게 다 가능하니까 그런 부분까지 한번 참고해 주셔서 유선상으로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전실부터 바로 보여드릴게요. 전실부터 소개시켜 드릴 텐데 일단은 정사각형 구조 비슷하게 되어 있어서 상당히 넓게 잘 갖추고 있어요. 일단은 신발장이 네 개로 보이시겠지만 여기 두 개는 키 큰 장이고요. 안쪽으로는 팬트리 스타일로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어, 신발장으로 이용하시면 네 칸보다 훨씬 더 가능하다는 점 잊지 마시고 들어가 볼게요. 네, 일단은 거실입니다. 거실 사이즈 제가 엄청 크지 않다고 말씀드렸지만 사실은 사이즈가 굉장히 준수해요. 일단은 길이감적으로 보면은 육 인용 소파가 들어가고도 공간이 많이 남고 있어서 이런 부분은 굉장히 좋고요. 양쪽 벽 간의 거리는 약 삼 점 칠 미터 정도 나오기 때문에 준수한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트월 자리에 대형 티비 두셔도 벽 간의 거리가 괜찮기 때문에 문제가 없을 것 같고, 바닥 쪽은 강마루로 이루어져 있고요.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 그리고 우문의 천장도 잘 도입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거실 받고 이번에 주방 보여드릴게요. 네, 주방입니다. 주방 보시면 일단은 앞쪽부터 단차 낮춰놓은 식탁에서 사 인까지 충분히 가능하게 만들어져 있고, 주방등도 굉장히 이쁜 걸로 달려져 있습니다. 자, 디귿자 동선이기 때문에 굉장히 간편한데 인덕션, 그리고 뒤쪽에 사각 싱크볼인데 여기는 가스관이 들어와져 있어요. 여러분들 가스 쿡탑 원하시면은 교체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 뭐 전자레인지 자리, 밥솥 자리, 하부장까지 모두 빽빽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김치냉장고, 양문형 냉장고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데 무상 옵션이지만 깔끔하게 뭐 비스포크 삼 단이라던가 이런 식으로도 가능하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에는 공용 공간들 만나봤으니까 안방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안방 공간입니다. 열한 자 살짝 넘는 그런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붙박이장 두신다면 붙박이장 두고 침대까지 세팅 가능한 그런 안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여기는 채광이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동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안방도 채광이 좋은데 안쪽에 안방 욕실 있는데 보여드릴게요. 다른 집 안방 욕실은 샤워기가 따로 부착이 되어 있지 않아요. 너무 좁기 때문에. 그래도 여기는 엄청 넓진 않지만 샤워기가 독립적으로 설치가 된다는 점, 샤워할 수 있다는 점이 여러분들께서 그래도 괜찮은 사이즈의 안방 화장실 보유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엔 바로 옆방 보여드릴게요. 네, 두 번째 방입니다. 가장 작은 방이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은데 거의 삼 미터 나오거든요. 지금 슈퍼싱글 두시고 이렇게 책상 긴 거 두시던가 아니면 책상 옷장 이렇게 모두 둬도 될 정도로 사이즈가 굉장히 준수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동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채광도 잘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자, 마지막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마지막 방입니다. 마지막 방인데 사이즈가 꽤나 괜찮죠. 서재로 쓰신다면 정말 넉넉하게 쓰실 것 같고, 여기 뒤쪽에 베란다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아마 워시타워를 두실 텐데, 그렇게 되면 디귿자로 쭉 시스템장을 두시고 여기다가 또 일자까지 가능합니다. 자녀가 두 분이신 분들은 쓰리룸이지만 침실 생활 두 개도 가능하다는 점 여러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고, 마지막 메인 욕실 보러 갈게요. 네, 메인 욕실은 안방 욕실보다 더욱더 커졌습니다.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더욱더 넉넉해졌기 때문에 편안하게 샤워 가능하고요. 화장실 두 개가 모두 괜찮은 사이즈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한 삼, 사인의 식구분들도 뭐 비좁지 않게 아침 시간 출퇴근하실 때 편안하게 이용 가능하실 것 같아요. 저는 거실로 한번 가볼게요. 네, 이렇게 집 내부 모습 모두 보셨습니다. 소사역이랑 가장 가까운 신축입니다. 서해선 그리고 일 호선 모두 이용할 수 있는 호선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인기가 많은 지역이고요. 재개발도 한창 진행이 되고 있는 곳입니다. 어, 방 세 개가 더욱더 크기 때문에 역세권에 있는 현장 치고는 자녀 있으신 분들도 뭐 성인 자녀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그렇게 출퇴근 굉장히 용이한 위치니까 집도 그 정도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두 개 동이고 지하 주차장이고 시설적으로도 괜찮은 집입니다. 옵션도 여러분들 기존 집에서 있는 거 가져오실 수도 있기 때문에 그만큼 또 분양가 저렴하고요. 여러분들 입맛에 맞게 조금 선택이 가능한 집이니까 그런 점 참고해 주셔서 문의 주시면 좋겠네요. 위쪽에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